자, 오늘은 22차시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자. 2020학년도 9월 학평 40번 문제가 요약이다. 요약. 자, 같이 한번 보자. 몇몇 연구자들은 이 대학에서 모집했지. 129명의 hobbyist란 말은 취미의 열정적인 사람. 별 중요한 단어 아니고 보려고 시간 그들의 취미에 보내진 시간이야. 이건 동사가 아니야. PPI. 그들의 취미에 보내진 시간이 어떻게 그들의 일하는 삶을 형성했나 이 말이지. 됐죠? To begin with. 우선 이 팀은 측정했다는 거야. Seriousness 하면은 진지함이네. 각 참가의 취미의 진지함을 측정했어. 물어보면서 그들이 한번 agreement를 평가해봐라. 동의. 말과의 동의를 한번 평가해봐라. 일치. 일치나 동의지. 내가 규칙적으로 이 활동을 위해서 연습을 한다라는 말처럼. 맞지? 그들의 한번 동의를 한번 평가해봐라 이 말이야. 그리고 또한 평가했어. 얼마나 비슷한가. Demand. 그들의 일과 취미에 대한 요구, 수요가 얼마나 비슷했나, 요구가 얼마나 비슷했나를 한번 평가해봤다라는 거야. 그때 7달 동안에 매달 참가자들은 기록했다는 거지. 얼마나 많은 시간 그들이 그들의 활동에 헌신해 왔는지. 그리고 완료했지. 등급을 완료했어. 측정하는 등급. 측정하는 등급이지, 맞지? 그들의 믿음을 측정했어. 능력에서 효과적으로 그들의 일을 하는 능력에서 효과적으로 그들의 일을 하는 것에 대한 그들의 능력에서의 그들의 믿음을 측정하는 등급을 드디어 완료했던 거야. 즉 바로 자기 효능감에 대해서 측정을 해봤다라는 거야. 핵심 이거 자기 효능감. 근데 이 단어가 어렵죠. 앞에 거 대충 이해하면 돼. 자기 효능감. 연구자들은 발견했어. 이제부터 여기가 이거만 알면 돼, 사실은. 뭘 하냐? 참가자들 더 오랜 시간을 보냈어. 뭐보다? 보통 때보다. 뭐 하면서? 그들의 여가 활동을 하면서 보통 때보다도 더 오랜 시간을 보냈을 때 믿음, 능력에서의 믿음, 그들의 일을 수행하는 능력에서의 믿음, 이게 증가했다라는 거죠. 이거는 마치 but 그러네. But이네. But 이것은 오직 어떤 경우냐? 그들이 serious hobby를 가졌을 때. 근데 어떤 serious hobby냐? 바로 비슷하지 않은 거지. Dissimilar. 그들의 직업과 비슷하지 않는 취미를 가졌을 때 그렇다라는 거예요. 정말 중요하겠죠, 맞죠? 그들의 취미가 serious하고 similar해. 이럴 때는 그때 이것에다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은 실제로는 self-efficacy를 감소시켰다라는 거다는 거죠. 즉 dissimilar, 그들의 직업과 dissimilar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밑에 보자. 연구는 제안하기를 serious hobby에다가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 증가시킬 수 있네. 뭘? 뭔가 좋은 거, 자신감, 생산성, 관계 다 좋은 것들이네. 뭔가 confidence가 뭐 생산성, 뭐 직업에서의 어떤 그런 거죠. 만약에 취미하고 직업이 충분하게 달라야 되겠지. 이거는 different밖에 안 되잖아. 딱 정답은 1번밖에 안 되는 거죠. 이건 B를 통해 가지고 알아야 돼. 이게 핵심인 거지. 자, 됐죠? 자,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